여러분 안녕하세요, 커리입니다. 오늘은 도둑잡기를 하면서 스토리 상극을 해볼 거예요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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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시다. 아, 저 도둑을 잡으면 500만 원에 보상금을 준다고 빨리 잡으러 가야겠어. 아, 왜 이렇게 빨리 도망쳐, 저 도둑은. 아, 진짜 짜증나게 하네, 저 도둑. 아, 렉 걸려 죽겠구만, 저 도둑은 진짜. 나를 감히 괴롭혀? 죽었어. 아! 아! 회사 그만 다니고, 어? 나도 이제 보상금 500 받고 살아야겠다. 빨리 고고해야겠어. 아, 이 돈으로도 부자 될 수 있겠는데. 아! 헤헤, 난 보안관일 그만하고 이제 도둑 잡아서 500으로 살아볼까? 으아! 에, 피자 배달하러 가야 되는데 저 도둑 500이라는 상금을 준다는데 잡으러 가볼까? 아, 어떡해. 일단 나 바쁜데. 아! 500 코인을 500만 원을 대신 주지. 어, 예. 어. 나도 이제 좀 이런 거 고치는 거 그만하고 500으로 살아야지. 방송 찍고 있장. 아, 달려라, 달려라. 아, 에휴, 에휴, 뛰는 거 겁나 못해. 왜 이렇게. 에, 너무 힘들어. 아, 아! 도전을 해보겠어, 나도. 아! Oh yeah. 도둑 잡을 거다. Oh yeah. 500만 원 상금. 아! 저 도둑 잡아서 500 상금 받아야지. 아!
응. 기사인 내가 잡으러 가겠어. 에, 아, 네. 여친도 얘 잡는다는데 이미 잡은 거 아니겠지. 너무 정신없어. 아! 내 남친이 문자 왔을 내가 잡겠어. 아, 왜 이렇게 멀리 멀리 가는 거야, 진짜. 나도 특수대원 일 좀 그만하고 이것 좀 잡아올까? 아, 으악, 미끄러졌다니. 이제 하갈 그만하고 500 좀 얻어볼까? 아, 다시 도전해보겠어. 내가 죽다니. 으악. 아, 농구선수 일 좀 그만하고 이거 좀 뛰어볼까? 너 잡고 말겠어, 내가. 헤헤, 날 잡을 수 있으면 잡든가. <laughs> 난 세상에서 제일 유명한 도둑이지. 도둑이 무슨 유명해? 도둑은 유명할 수 없어. 물론 나빠서 유명할 순 있겠지. 네 같은 도둑이 말이야. 어? 그럼 되겠어? 아! 디자이너 일 좀 그만하고 가볼까나. 짜잔 짜잔 변신. 짜자자자자. 아, 망했다. 아무도 없구만. 이제 끝난 것인가? 방송.
자, 스핑크스 해보도록 하지. 헉, 어떻게 너무 귀여운데? 아! 내가 저걸 꼭 잡고 말 거야. 너무 예뻐요, 여러분. 어떡해. 난 그럼 이만. 뾰!